오직 하느님만이 임금이신 신정국가 이스라엘의 사람으로서는 최초의 임금이 된 역사적인 인물 사울입니다. 사무엘기에서 사울을 묘사할 때 특히 강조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베냐민 지파 출신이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키가 크고 인물이 좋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이런 결론이 납니다. 사울은 빛 좋은 개살구였다. 왜냐고요? 자, 우선 베냐민 지파가 어떤 지파였죠? 이들은 지난 판관기 이야기 후반부에서 하느님 백성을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갔던 트러블 메이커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전에 여호수아기에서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원이 된 기브온 주민들 기억나시죠? 그때 그들은 베냐민 지파로 편입되었었는데요. 사울이 바로 그들의 후손입니다. 결국 이 말은 나중에 임금이 된 사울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켰을 때 거봐라, 그 피가 어디 가나 라고 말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사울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 키스의 아들이었던 사울은 어느 날 키우던 암나귀 떼들이 사라져버려 급히 종을 한 명 데리고 그것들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다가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데요. 마치 우연처럼 보이는 이 역사적인 만남은 사실 하느님께서 미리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루 전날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이 만남을 귀뜸해 주셨던 것이죠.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느님의 뜻을 전하며 즉시 그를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우는 작업에 착수합니다. 우선 온 백성들을 미츠파로 소집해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선포하고 이에 백성들은 열광합니다. 그런데 사실 당시 백성들은 하나만 알지 둘은 몰랐습니다. 왕정제도는 단순하게 임금 한 명을 뽑고 마는 것이 아니라 서로 평등했던 지파 공동체였던 이스라엘이 철저한 수직 계급 사회로 완전히 전환된다는 것을 의미했고, 이것은 다수의 백성들이 소수를 위한 피지배 계층으로 전락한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사무엘은 군중들과는 달리 왕정제도가 이스라엘 사회에 몰고 올 이런 엄청난 파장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랬기 때문에 당시 가장 약한 지파였던 베냐민 출신 사울 임금 카드는 두 가지 의미에서 묘수였습니다. 첫째, 가장 강력했던 유다 지파가 임금까지 배출함으로써 절대 권력이 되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동시에 다른 지파들이 임금을 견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당시 이스라엘로서는 무엇보다 필리스티아인들에 맞서 싸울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춘 리더가 필요했는데 인물 좋고 겸손하고 게다가 리더십까지 갖춘 것으로 평가받던 사울은 여기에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베냐민 출신 사울 임금은 그야말로 신의 한 수였던 것이죠. 물론 사울에게 불만을 토로하며 반신반의하던 세력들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온 백성 앞에서 하느님의 선택을 증명해야 했는데요. 얼마 후 그 첫 번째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판관 입타 시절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서 암몬족이 또다시 요르단강 오른편 길랏 땅 사람들을 포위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길랏 사람들은 지레 겁을 먹고 암몬족에게 항복합니다. 이에 암몬족은 길랏 땅 백성들에게 잔인하고 굴욕적인 조치를 요구하는데요. 오른쪽 눈을 모두 빼내라고 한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오른쪽 눈을 빼버리면 방패를 쥐었을 때 상대를 볼 수 없게 되겠죠. 상대방을 아예 공격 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남은 왼쪽 눈으로는 농사를 지어서 자신들에게 조공을 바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울은 분개했습니다. 서로 모래알 같던 판관시대 당시로서는 엄청난 숫자인 군사 33만 명을 모으는 리더십을 발휘했고 실제 싸움에서도 대승을 거둡니다. 이를 계기로 사울은 드디어 온 백성의 인정을 받게 되었고 사무엘은 길갈에서 사울을 공식적인 임금으로 추대합니다. 하지만 해가 뜨면 달이 지는 것이 순리겠지요. 사무엘은 사울을 임금으로 세운 뒤 온 백성 앞에서 고별사를 남기는데요. 이 내용을 살펴보면 마치 하느님께서 사무엘의 입을 빌어서 당신 속마음을 털어놓으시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마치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처럼요. 사무엘이 판관으로 지내면서 너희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었느냐? 그러면 그 전에 내가 보내준 다른 판관들에게는 문제가 있었느냐? 문제는 항상 너희들이 만들지 않았더냐? 너희들이 하도 요구해서 내가 마지못해 임금을 세워준다만 이 때문에 앞으로 벌어질 모든 폐해들은 전적으로 너희가 감당해야 할 것이다. 앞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임금들은 오직 나의 뜻에 순종해야 하며 만약 그렇지 못할 때는 너희 모두에게 내가 회초리를 댈 것이다. 그리고 마치 이 말씀에 대한 확인 도장을 찍으시기라도 하는 것처럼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내리셨습니다. 참고로 당시는 비가 내리지 않던 밀수확기였습니다. 이렇게 30살의 사울은 사상 최초로 이스라엘 임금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럼 임금이 된 사울이 제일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아마 백성들이 사울에게 기대했을 가장 중요한 일, 바로 숙적 필리스티아를 몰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사울은 2년간 3,000명의 정예부대를 훈련시킵니다. 당시 필리스티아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게바 땅에 이른바 수비대라고 불리는 소수 정예부대를 주둔시키고 있었는데요. 게바 땅은 주변 지역보다 높은 고지대로서 이스라엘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군사적 요새였고, 바로 이곳에서 이스라엘을 향한 필리스티아군의 모든 공격이 시작되었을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만약 사울이 필리스티아군과 맞서 싸우려면 반드시 전초기지였던 이곳을 먼저 무너뜨려야 했습니다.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긴 것이 이른바 미크마스 전투였죠. 사울은 우선 3,000명 가운데 2,000명을 데리고 베냐민 지파 땅 북쪽에 위치한 미크마스와 베텔 인근에 진을 쳤고, 나머지 1,000명은 아들 요나탄과 함께 남쪽 베냐민 땅 기브아에서 대기합니다. 하지만 요나탄은 몸이 근질근질했던지 독자적인 군사행동을 감행하는데요. 근처 게바 땅에 있던 필리스티아군의 수비대를 급습한 것이죠. 겨우 1,000명에 불과한 이스라엘군에게 일격을 당해 스타일이 구긴 필리스티아인들은 곧바로 대규모 정규군을 이끌고 미크마스 쪽으로 진군합니다. 한편 이들을 멀리서 바라보고 화들짝 놀란 사울은 대기하던 2,000명의 병사와 함께 길갈로 급히 피신하여 전체 이스라엘에 소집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겁에 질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비백산하여 제각각 살 길을 찾아 흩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과 함께 길갈로 대피했던 군사들 가운데서도 탈영병이 속출하여 겨우 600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울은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사무엘이 예전에 자신에게 일러준 것들이 떠올랐을 겁니다. 사무엘은 바로 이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미리 내다본 것이죠. 그래서 약속대로 일주일간 사무엘이 오기만을 기다려보았지만 이미 초조할 대로 초조해진 사울은 사무엘 대신 제사예식을 치러버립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간발의 차이로 사무엘이 도착하죠. 이것이 바로 사울이 하느님 눈밖에 난 첫 번째 잘못이었습니다. 사울은 사제가 아니었음에도 제사예식까지 거행함으로써 거룩함의 영역을 스스로 침범했습니다. 사울은 하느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불순종했고, 이것은 자신이 전쟁의 주도권을 쥐려고 한 것입니다. 하느님과 사무엘이 그토록 우려하던 일이 일어난 것이죠. 대리임금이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어느 순간 진짜 임금 행세를 한 것입니다. 아담의 원죄는 다름 아닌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결국 사무엘은 사울의 면전에서 당신의 왕권이 그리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한탄하죠. 그리고 사무엘이 길갈을 떠나자 사울 역시 남은 600명의 군사와 함께 기브아로 피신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엄청난 위용을 자랑하는 필리스티아군이 미크마스 계곡에 도착합니다.
이스라엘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기 위해서 이들은 세 갈래로 흩어집니다. 같은 시각 아들 요나탄은 미크마스 계곡 근처 게바에서 잠복 중이었는데요. 요나탄은 여기서 또다시 독자적인 행동을 개시합니다. 한밤중에 바위 계곡을 기어 올라가서 그곳에 주둔해 있던 필리스티아 군들을 습격해 큰 혼란에 빠뜨립니다. 한편 사울은 야밤에 적진에서 소란이 벌어지자 요나탄이 벌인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곧바로 총력전을 감행하죠. 이때 다행스럽게도 겁에 질려 곳곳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세했고 심지어 배신했던 동족들까지 돌아서서 함께 싸웠습니다. 민관이 합동한 총력전의 결과는 이스라엘의 대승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싸움이 끝난 것은 아니었죠. 이미 세 갈래로 갈라져 출발했던 필리스티아군을 뒤쫓아야 했으니까요. 용기 백배 얻은 사울의 군사들은 북쪽과 서쪽으로 향한 필리스티아군을 맹렬히 추격해서 우선 북쪽으로 향한 부대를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간만의 승리에 도취했던 것인지 사울은 여기서 한 가지 오판을 일으킵니다. 원수를 다 갚기 전까지는 금식을 하라고 병사들에게 명령한 것이죠. 전시 상황인데다가 계속되는 추격전으로 이미 지칠 대로 지친 군사들에게 이것은 과도한 조치였고 결국 사고가 터졌습니다. 서쪽으로 향한 마지막 무리들까지 쓰러뜨린 병사들이 전리품으로 빼앗은 동물들을 잡아서 급히 먹다가 그만 피째로 먹어버린 것입니다. 이는 분명 율법에 위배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군사들을 그렇게까지 몰고 간 이는 바로 이스라엘의 임금 사울이었습니다. 전쟁의 광기에 휩싸인 사울은 내친 김에 아예 필리스티아인들의 땅까지 진격하려고 했지만 하느님께서 더 이상 사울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사울은 완전히 하느님 눈밖에 난 것이죠. 이후에 그는 또 한 번의 큰 잘못을 저지릅니다. 한 번은 아말렉족과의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이때 사울은 모든 전리품을 전멸해야 한다는 헤렘 규정을 어기고 값진 것들을 골라서 자신의 것으로 빼돌립니다. 그리고 이를 질책하던 사무엘에게도 오히려 당당하게 구는데요. 자, 여기서 사울의 태도를 잘 보면 무엇이 문제냐. 사울이 결코 하느님의 말씀을 모두 거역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말하자면 90%는 지켰지만 나머지 10%는 자기 입맛에 맞게 멋대로 해석한 것이죠. 문제는 그 자의적인 판단입니다. 지난 필리스티아인들과의 전쟁에 이어서 이번에도 사울은 아담의 원죄를 지은 것입니다. 사울은 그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하느님의 뜻을 따라야 했던 대리 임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스스로 규정하고 판단하려 했다는 거죠. 이스라엘 임금이라는 자리는 일반 백성들보다 훨씬 더 높은 신앙적인 정체성이 요구되었었는데요. 사울은 그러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상 두 가지 전투에서 두 가지 사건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 사울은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하느님 나라 구원 프로젝트에서 완전히 제외됩니다.